성적만 내면 되는거 아니냐, 홍명보 감독의 착각. 요르단-이라크전 이기면 비판 사라질까? 많은 논란과 불신, 최악의 지지 여론 속에 출범한 홍명보호가 다시 한번 중동 원정을 떠난다. 홍명보 감독 이끄는 축구대표팀은 오는 10일 오후 11시, 이하 한국 시각, 요르단 암만의 암만 국제경기장에서 요르단과 2026 국제축구연맹, 피파, 북중미 월드컵, 아시아 지역 3차 예선 3차전을 갖는다. 앞서 대표팀은 6일 밤 인천국제공항에서 소집한 뒤 새벽 비행기를 타고 요르단으로 출국한다. 이날 원정길에는 오세훈, 마치다 젤비아, 이동경, 김천상무, 이명재 주민규 조현우 김주성 황문기 김준홍, 전북현대 등 총 8명이 비행기에 올라 카타르 도하를 경유한다. 이강인, 파리 생제르맹, 황희찬, 울버햄튼, 김민재, 바이에른 뮌헨, 황인범, 페예노르트 등 유럽 등 해외파는 각 소속팀에서 각자 요르단 현지로 합류한다. 홍명보 감독과 대표팀은 중요한 2연전이다. 11회 연속 월드컵 본선 진출을 노리는 한국은 현재 1승 1무, 승점 4로 B조 2위에 있다. 지난달 홈에서 열린 1차전 팔레스타인과 0에서 0으로 비긴 뒤 10일 오만 원정을 떠나 3에서 1로 승리했다. 요르단과 승점은 동률이지만 다득점에서 밀려 조 2위에 있다. 이번 10월 A매치 요르단 원정과 이라크 홈경기를 연달아 꺾으면 홍명보 감독은 부임 후 첫 연승과 함께 단독 조 선두로 올라설 수 있다. 다만 에이스이자 주장인 손흥민, 토트넘, 위 결장은 아쉬움으로 남는다. 손흥민은 지난달 27일 2024에서 2025 시즌 유럽 축구연맹 유로파리그 리그 페이즈 1차전 카라바흐, 아제르바이잔, 전에서 허벅지 부상을 당한 후 2경기 연속 결장했다. 내일 7일 새벽에 열리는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7라운드 브라이턴 앤드 호브 앨비언과의 원정 경기에 합류할 전망이었으나 이마저도 쉽지 않은 것으로 전해진다. 따라서 홍명보 감독도 10월 A매치 2연전 명단에 손흥민을 발탁했으나 부상이 심각한 것으로 알려지면서 선수보호 차원에서 긴급 소집 제외했다. 손흥민이 제외되면서 전력 공백 손실이 커진 가운데 홍 감독의 지도력이 진정한 시험대에 오를 것으로 예상된다. 홍 감독은 지난달 명단 발표 기자회견에서 손흥민은 어려움이 있더라도 경기에 나가고 싶어 할 것이다. 지금까지 보여준 모습이었다. 며 무리시켜 선수가 어려움을 겪도록 하고 싶지 않다. 혹시라도 손흥민이 되지 않을 것에 대해 플랜 B는 준비했다. 라고 손흥민 부재 시 전술적으로도 충분히 준비되어 있다는 자신감을 내비쳤다.
손흥민이 최종적으로 빠지게 되면서 홍 감독이 말한 플랜 B가 가동될 것으로 예상된다. 일단 황희찬, 울버햄튼와 배준호, 스토크시티, 엄지성, 스완지시티, 이 손흥민의 왼쪽 측면 자리에서 실험 아닌 실험에 나설 것으로 보인다. 무엇보다 손흥민 의존도에서 벗어나 새로운 전략과 전술, 홍 감독의 지도력이 시험대에 오르는 계기가 될 것으로 전망된다. 홍 감독도 10월 A매치 2연전을 통해서 반전의 계기를 만들어야 할 필요가 있다. 지난 7월 초 국가대표팀 감독직에 대해 회의적 언행과 달리 말을 바꾸면서 10년 만에 지휘봉을 잡은 후 급속도로 여론이 나빠졌기 때문이다. 더해 감독 선임 과정에서 특혜 의혹이 불거졌고 급기야 국회 문화체육관광위원회의 현안 질의 증인으로 나서는 등 여전히 의혹을 말끔히 털지 못한 모습이다. 또한 문화체육관광부가 감사를 통해 홍 감독을 선임하는 과정에서 문제가 있다고 지적했으나 대한축구협회와 홍 감독은 문제가 없으며 사퇴하지 않겠다는 의지를 보여 빈축을 사고 있다. 따라서 이번 2연전 결과에 따라 홍 감독의 지위도 크게 좌우될 것으로 보인다. 자칫 연패 또는 경기 내용이 만족스럽지 않을 경우 홍 감독뿐만 아니라 정몽규 회장까지도 자진 사퇴 요구 목소리가 한층 더 커질 것으로도 예상된다. 2. 황인범, 한 달 만에 페예노르트 에이스 됐다. 9월 이달의 선수 수상 오른쪽 화살표, 이상 받아도 될지, 겸손함까지, 오피셜. 황인범이 이적 한 달 만에 페예노르트 팬들에게 인정받으며 상을 탔다. 페예노르는 5일, 한국 시간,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황인범이 2024년 9월 이달의 선수로 선정됐다고 발표했다. 구단은 황인범이 9월 이달의 왕으로 선정됐다. 라며 우리는 이적 시장 마감일에 황인범을 영입했다. 한 달이 지나 그는 구단에서 첫 개인상을 수상했다. 그는 감사하고 겸손하게 이 상에 반응했다. 라고 전했다. 황인범은 구단을 통해 내가 이 상을 받을 자격이 있는지 모르겠다. 하지만 난 선물처럼 이 상을 받았고 더 잘하기 위한 부스터로 삼겠다. 라며 소감을 밝혔다. 지난달 3일 페예노르트에 공식 입단한 황인범은 2026 국제축구연맹 북중미 월드컵 3차 예선과 네덜란드 거주를 위한 생체 등록 문제로 한동안 스쿼드에 등록되지 못하다 20일 바이엘 레버쿠젠, 독일, 과의 유럽축구연맹 챔피언스리그 리그 페이즈 1라운드에 선발 출전해 데뷔전을 치렀다.
당시 황인범은 페예노르트가 0에서 4대패를 당하는 와중에도 페예노르트 선수들 중 가장 높은 평점을 받으며 데뷔전부터 팬들과 브라이언 프리스케 감독에게 좋은 인상을 남겼고, 이어진 NAC 브레다와의 리그 홈 경기에도 선발로 나섰다. 그렇게 황인범은 9월 한 달 동안 리그 2경기, 챔피언스리그 1경기, 총 3경기를 뛰면서 모두 풀타임 활약했다. 공격 포인트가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팬들이 선정하는 9월 이달의 선수상을 받았다. 브리안 프리스케 페예노르트 감독은 브레다전 이후 황인범을 극찬했다. 그는 황인범은 28세이고 최근에 아버지가 됐으며 이미 해외에서 많은 경험을 쌓았다. 매우 강렬하게 플레이하는 선수며 공을 잡거나 패스해야 할 때 똑똑하다. 바로 우리에게 필요한 선수였다. 라고 칭찬했다. 그는 황인범을 6번 역할로 기용한 것에 대해 공격하는 팀으로서 공격적인 자질을 갖춘 선수를 원했다. 안드레아 피를로도 그런 선수였고 황인범도 그런 선수, 라며 2에서 0에 만족하지 못하는 선수들을 봤다. 좋은 징조다. 계속해서 나아갔으면 한다. 라며 칭찬을 아끼지 않았다. 황인범은 지난 6라운드 브레다전 맹활약으로 글로벌 스포츠 매체 ESPN이 선정하는 에레디비지 6라운드 2주위 팀에 뽑히며 존재감을 드러냈다. ESPN은 과거 페예노르트에서 활약했던 카림 엘 아마디가 황인범을 선택했다며 황인범이 에레디비시 데뷔전을 치른 직후 2주위 팀에 선정됐다는 점을 주목했다. 그만큼 데뷔전부터 2주위 팀에 뽑힐 정도로 인상적인 경기력을 보여준 선수가 많지 않기 때문이다. 황인범은 심지어 에레디비지 사무국이 선정하는 공식 2주위 선수 후보에도 곧바로 올랐다. 데뷔전임에도 그만큼 임팩트가 굉장했다는 의미다. 후보 9명 중 유일하게 공격 포인트가 없었음에도 보여준 존재감이었다. 황인범은 이미 유럽 무대에서 자신의 가치를 증명해왔다. 올림피아코스, 그리스를 시작으로 지난 시즌엔 세르비아 명문팀 츠르베나 즈베즈다에서 핵심 미드필더로 활약했다. 지난 시즌 세르비아 수페르리가에서 27경기를 소화한 그는 5골 5도움을 기록해 팀의 리그 5승에 일조했다. 나아가 세르비아 컵에서도 활약하며 리그와 컵대회 더블도 달성했다. 황인범은 개인적으로는 세르비아 수페르리가 MVP를 수상하며 1년 만에 역대 최고의 임팩트를 남기게 됐다. 무엇보다 황인범은 그토록 바랐던 우에파 챔피언스리그에 출전하면서 꿈을 이뤘다. 맨체스터 시티, 잉글랜드, 영보이스, 스위스, 라이프치히, 독일과 경기를 치른 그는 비록 승리를 거두지 못했지만 맨시티와 조별리그 최종전에서 한 골 1도움을 기록하며 챔피언스리그 데뷔골을 터뜨리기도 했다.
올 시즌이 시작되고 이적시장 막바지에 즈베즈다를 챔피언스리그 플레이오프에서 본선으로 이끈 황인범은 아약스와 페예노르트 두 곳 중 적극적으로 구애한 페예노르트를 선택했다. 챔피언스리그에 진출한 것도 선택에 한몫을 했고 황인범은 지난 2일 지로나, 스페인와의 리그 페이즈 2차전에 선발 풀타임 활약해 3에서 2 극적인 승리에 일조하며 본인의 챔피언스리그 무대 첫 승을 만끽했다. 한편 황인범은 오는 6일 트번테전을 마친 뒤 요르단으로 이동해 홍명보 감독이 이끄는 대한민국 축구 국가대표팀에 합류한다. 대표팀은 오는 10일 오후 11시 요르단 암만 국제경기장에서 요르단과 2026 국제축구연맹 북중미 월드컵, 캐나다 미국 멕시코 공동개최, 아시아 지역 3차 예선 B조 3차전을 치른다.